일단 빼봐, 일단 빼봐.
아, 나 치명으로 동감이라는데?
아, 나 맞았어. 아!
어, 슬라임, 슬라임.
남철아.
아니, 씨발.
<laughs> 우리 죽었어. 아니, 저거 안 건드리면 아, 공격 안 한다며.
아니, 안 죽는 다음에.
어, 남철님 살아있어.
아니, 너 때문에 나도 죽었잖아.
까지 부르는 건 뭐야 이거?
여기. 죽었어.
므미, 뭐, 요거, 요거 열쇠, 열쇠.
열쇠 나, 나 열쇠 나 있음, 열쇠 나 있음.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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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 먹었다는 뜻이었어?
<laughs> 야, 여기 잠긴 문 있어.
여기 나 열쇠 있는데? 어디라고?
여기, 여기. 여기 잠긴 문.
기다려봐. 열었어.
어.
여기 이 층, 이 층으로 올라와. 문 열었어. 어서 와.
어서. <laughs> 아니, 이렇게 하면 왜, 문 왜 잠궈, 너? 야, 위험한데요? 나 이거 두고 가야 되는데.
몰라? 안 보고 왔어.
어, 놀래라. 너 왜 거기 숨어? 어? 아! 아!
야야야야야, 거기 아니야, 거기 아니야, 거기 아니야, 거기 아니야, 거기 아니야.
아, 나 살려줘! 나 살려줘! 아, 나 죽어! 안 돼!
야, 잠깐만, 너 때문에, 너 때문에 나도.
아! 나 살려줘! 안 돼! 나 살려줘! 어떡해! 얘들아! 얘들아!
위에 뭐 없다.
비싼 거 같아.
<laughs> 아니, 너가 왜 거기 숨어있어?
아, 진짜.
미친 거 아니야?
좋아요.
그, 이거 어떻게 타는데?
가볼래?
어. 어?
몸이 안 따가워?
어디가? 나 어디가?
파이팅!
으악!
살았어?
아!
오.
알았네.
어, 연비팀까지 살 수 있겠다.
얘들아, 이상한 소리 나!
어떻게 알았지? 어?
뭐라고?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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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야, 이상한 소리 나, 이상한 소리 나, 여기 무슨 광대 소리 나. 아니, 못 들었어?
내 소리.
되게 찌끼찌끼찌끼찌끼 이런 소리 났는데? 어, 지금, 지금, 지금!
어, 아, 아.
아, 아, 놀래라. 아, 놀래라.
예, 예, 도마뱀.
네.
뒤로 빠져. 나 문 앞이야, 지금. 내가 보고 있어. 뒤로 빠져봐.
나와
아,
어, 화장실 사면 아니다.
결혼해줘요.
죽나 그러면?
뭐야?
<laughs> 방금 코일헤드가 덕후 목소리로 나랑 결혼해줘 막 이랬어.
왜 웃어?
<laughs> 나갈까요?
어, 얘,
아, 좀 가라 해라.
집에 어떻게 간담?
그니까.
비상구를 찾아야
얘들아!
호가다, 호가다, 어?
얘들아, 코일헤드!
어, 이 층이 메인인가 보네.
보고 있어봐, 보고 있어봐.
이 층이 메인인가 보네라고 했어, 묘묘가.
아, 진짜? 어, 바로 앞에 있다.
어. 얘들아, 나 호두까기 어떡해?
님 삽 있어요? 레멘님?
가만히 있으면 괜찮아. 저 있음.
어이씨, 개무서워.
얘 한번 쳐봐도 돼?
의미를
코해 막아주고 우리가 호가 사냥해볼까?
어, 막힘스.
아니면 다 죽게 될까?
근데 해봐야 될 듯? 호가 저거 있으면은 못 돌아다닐 것 같은데.
좋잖아, 총.
네, 코일 헤드랑 호가 있으면은 힘...
어, 앞에 비상구인데? 가짜겠지?
그 약병 뭐지?
가짜, 가,
어, 근데 가짜는 맞는 것 같아.
어, 뭐지? 여기 열렸어. 응?
어떡해.
아예 안 보여. 내 사람.
아, 코일헤드 있었어! 코일헤드! 얘들아!
어? 이거 지금
나 근처에 덤퍼 있어! 살려줘! 얘들아! 나!
덕후야?
앞에 범퍼 있고.
뭐야! <laughs> 너무 무서워.
룸이야.
아니야.
<laughs>
그건 어.
<laughs> 얘들아.
므미는 살아있나?
얘들아! 어? 얘들아? 어딨어? 안 들리나?
근처에 누가 있는데?
얘들아! 아, 내 아이템. <laughs> 하필 그걸 들고 가냐, 이 새끼야. 아이씨. 묘묘야.
얘들아.
<laughs> 씨발. 그냥 죽어야겠다, 이거. <laughs> 아, 씨.
왜 떨어졌어?
아, 진짜 인형 하나 너무 무서웠어. 아, 길이 없을 수도 있어?
<laughs> 도리 도리 도리.
<laughs> 아, 돌아가겠다.
항구!
진짜 낀 줄 알았네.
언니 쿠션 뭐임?
실화야?
아! 아, 왜 와, 진짜.
사람이야, 사람이야.
아니야. 아니, 몇몇, 몇몇 귀신이다, 저거. 아니네.
얀다 아메와 난다.
아!
<laughs>
너, 너 가짜지? 아!
뭐야?
뭐야?
왜, 왜, 왜?
문다, 아니, 문다.
나야, 나야, 나야.
피해, 막, 피해 떡칠 돼가지고 나오니까.
아니 근데 어 문땅님 피칠갑임 지금.
아, 그니까.